아하!
아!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안녕.
오늘 우리가 시흥시 유아숲 체험원에 왔습니다.
응, 응. 와, 그래서 내가 귀엽게 이렇게 <laughs> 유아숲 체험원이니까 이렇게.
아우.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좋다 오빠.
우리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도시락도 먹고 또 모자도 한번 만들어보고.
엄마 소풍이네 완전.
완전 소풍이다. 완전 소풍.
에헤, 놀러가자.
<laughs> 날아간다.
<laughs> 어,
와, 어,
어,
안녕하세요.
꽁냥꽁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꽁냥꽁냥.
아니, 누구세요?
경기도청의 넘버원 호랑이 아동돌봄 팀장 신일범입니다.
넘버원. 어우, 어이 뭐죠?
반갑습니다.
어, 듣기로는 그 숲에서 자라는 아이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오,
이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경기도에 이제 백육십육 개 산림휴양시설이 있어요.
네. 네네.
그것을 삼십육만 돌봄시설 이용 아동들이
네.
네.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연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오.
오,
프로그램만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북유럽에서는 아이들을 숲에서 많이 교육을 시켜요.
네네.
아, 그래요?
예, 예. 애들 찾으러 집에 가서 뭐 애들월드 이러면 애가 없어, 거기에.
어딨어?
어.
숲에 있어.
어, 숲에 있어, 에드워드가.
어.
어.
<laughs>
대한민국은 지금 아직까지는 돌봄이
네.
네.
시설에서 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경기도가 대한민국 돌봄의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보고자
어.
어.
합니다.
아.
어, 이거 저한테 너무 가까이 왔는데 <laughs> 여기까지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 숲에서 자라는 아이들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돌봄 시설에서
네.
네네.
제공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예, 휴양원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아, 그렇군요. 그럼 한번 가봐야죠, 우리가.
아. 자세한 내용은 여기 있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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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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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자, 그럼 지금
네네.
네.
이 이쁜 아이들이 모자를 만들려고
어머.
어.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네네.
아, 그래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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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선생님, 바, 방향이 어느 쪽이죠?
이요.
일로 가면 되나요? 가시죠. 일로 가시죠. 일로 가시죠. 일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다. 따나따나나. 아이고, 잘하네.
빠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오빠, 애기들 몰라.
빠빠빠빠빠빠빠.
이 노래 몰라. 어머나, 어머나.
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선생님 여기가 좀 뭐 하는 곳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밋밋한 요 모자에다가 알록달록 나뭇잎을 예쁘게 예쁘게
네.
어머나.
꽂아서 나만의 멋진 나뭇잎 모자 만들기 해볼 거예요.
어머나.
잘할 수 있을까요?
어머.
네.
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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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laughs>
너는 삼촌 거 정말 다 안 받아줄 거니? <laughs>
그래서 넣을까, 이렇게?
어?
넣었다. 또, 또 무슨 색?
별로 안 무서워?
어, 너무 귀엽다. 대한이 써볼까, 그러면? 어머, 귀여워.
안녕하세요.
비가 안 오면은 애들이 그 애들이 이제 그 주스로 다니면은 흙도 밟고 이러면서 좀 건강해지겠네요.
아, 귀여워. <laughs> 예.
네, 그 자연물도 만져볼 수 있고 그런
예.
예.
기회가 없잖아요.
그쵸, 만지고 좀 놀고 하면 좋을 텐데.
색깔도 보면서 아름다움도 느끼고 그다음에 자연물도 만지면서 감정도 풍부해지고.
예. 음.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 다 만들었으면 우리 써볼까요?
어, 이 삼촌은 너무 작다. <laughs> 삼촌이 머리가 큰가 봐. 그치?
아니야.
<laughs> 와, 와, 귀여워.
평균 사이즈야.
<laughs>
<laughs> 귀여워.
아, 이게 요즘 애기들이 뛰어놀 곳이 아스팔트밖에 없어가지고 흙을 만지고 나무를 만지고 할 기회가 없는데 진짜 좋네요.
맞아요.
친구들 재밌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낙엽도 만지고 이렇게 또 보고 하면서 유아숲 자주 놀러와요.
자, 그럼 도시락 먹으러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시죠.
이 소풍의 클라이막스는 뭐야?
응? 찹찹찹찹찹찹찹.
점심 도시락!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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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나 진짜 배고팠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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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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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자!
이것이 멋이단가?
아, 이거 내 거.
<laughs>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오빠.
어, 맛있겠다.
수비루바바, 수비루루뚜,
스비르두뚜. <laughs> 아, 근데 경치가 너무 좋다.
뚜뚜뚜. 비가 살짝 내린 후라서 더 예쁜 것 같아.
어, 어우, 진짜 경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홍윤화 삼행시. 홍,
홍윤화 씨, 누나, 나 진짜 이 음식 못 먹으면 나 어떻게 변할지 몰라.
윤. 화가 안 난다 이런 거 하지 마. 화!
화장실부터 갔다 올게.
<laughs> 먹어! 같이 먹자.
아우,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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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음, 그냥 똑같은 맛도 이렇게 나와서 소풍하듯이 먹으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음. 우리가 이런 자연을 아끼고 지켜야 돼.
음, 음, 맞아.
너무 많이씩 집어 먹는 거 아니야? 어, 너무한 거 아니요.
김밥에 불고기 얹어서.
너무 호화롭다. 오빠 먹어.
휴. 음, 짜막상식.
맛있어? 응.
지금 홍윤화 씨는 다이어트 중입니다.
절제.
아, 홍윤화 씨가 너무 쳐다보니까 <laughs>
<laughs> 아니, 맛있게 잘 먹으니까 좋지 뭐.
음, 나라도 잘 먹어야지.
음.
음, 소풍 와서 먹으니까 같은 음식이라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
음. 얼른 먹고 좀 가서 걸을까?
음. 아, 선생님.
언제 나와 계셨어요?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죠.
아, 진짜요?
아우.
와, 여기 근데 선생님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 아이들이 와서 숲 체험을 할 수 있는 소산서원 유아숲 체험원입니다.
네.
아우.
어, 네.
내가 둘러보질 않아서 선생님을 좀 따라다니면서 좀 여기 구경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럴까?
예.
그럴까요?
가시지요.
가시죠.
아,
어? 이건 뭐예요?
어, 그, 거미?
이게 뭐 같아요?
거미줄?
네, 여기에 거미가 있으면 우리가 피해 다녀야 되잖아요.
네.
어.
안 걸려야 돼.
어, 소리가 안 나야 돼.
아.
이 소리가 나면 거미한테 잡아먹히는 거예요.
아, 어, 그렇게 소리 나면 안 돼.
아, 그럼 잡아먹히는 거죠.
그럼 잡아먹히는 거야.
어, 어, 잘한다. <laughs> 있답니다.
어, 이건 뭐예요?
어, 이거는 아이들이 균형 감각도 키우고요.
어.
오, 이렇게 하다가 길에서 만나면, 어?
부분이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어떻게 이겼지?
가위가위보!
어, 어떻게 이겼지?
가위가위보!
어, 어떻게 이겼지?
아이들 균형감각 키우기 되게 좋겠다.
네. 그러니까 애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정말 많네요.
네.
뭐 만지고 뛰어놀고 할 수 있는 게.
뛰어놀고.
좋아, 밧줄도 있고.
어.
그치, 그치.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건 뭐야?
여기는 나무의 집이라고요.
네.
친구들이 만들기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이런 활동을 할 때 여기 이용하고 있어요.
와. 아니, 와.
어.
선생님, 저건 뭐예요?
저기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숲속 놀이터, 미끄럼틀도 있고요.
네.
이 거미줄 타기.
아, 미끄럼틀, 나무 미끄럼틀이네요?
네.
강철부대 유치원판 느낌인데요, 지금? <laughs>
<laughs> 어, 저건 뭐예요? 어머나, 징검다리가 있네?
여기는 밧줄 놀이터.
어.
와. 우리 김민기 어린이 도전!
이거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laughs> 오, 난이도가 있어.
<laughs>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거.
진짜 강철부대 어린이 버전. <laughs> 어, 성공!
어.
어, 김민기 어린이 성공!
어, 어, 이 코스 다 클리어하면 군대 안 가도 되겠는데? <laughs>
<laughs> 선생님, 그러면 이제 삼백육십오 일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 운영하는 건가요?
네. 네, 삼백육십오 일 다 운영하고 있죠.
어,
기관에 연락해서 수업 수업을 예약하고 들어와셔도
어.
어,
되고요.
비가 오면 우비 입고 뭐 장화 신고 수업하고 우리 어린 친구들이 정말 재밌게 놀 수 있게 프로그램이 되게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나는 근데 오빠, 우선 첫 번째로 공기가 <laughs> 너무 좋아서 좋고, 두 번째로 즐길 거리가 너무 많고, 세 번째로 또 아이들과 또 같이 막 만지고 놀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음. 뭐 바닥에 떨어져 있는 낙엽들을 모아서 또 모자에 꽂고 막 이런 놀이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이렇게 산에 와서 또 이렇게 애들 가지고 체력도 기르고 강철 부대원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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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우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꽁냥이들도 같이 함께 이렇게 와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경기도 숲에서 자라나는 아이들 체험하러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